안녕하세요. Issue Miner입니다. 얼마 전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국에서 특히 대구의 신천지를 기점으로 급속도로 퍼져나갈 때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이 위험한 국가라며 한국을 떠났습니다. 사실 당시만 하더라도 수치상으로 한국은 중국 다음으로 확진자가 많은 나라이기도 했고 신천지 교인들을 통해 전파되는 속도도 너무 빨라 코로나십구의 진원지인 중국조차도 한국인의 입국을 통제할 정도였으니 이해할 만합니다. 그 결과 한국에 거주하고 있던 수많은 외국인들이 자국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선진국 국민들은 자신들의 나라에는 코로나십구가 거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자국이 한국보다 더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선진국 국민들뿐만 아니라 베트남과 같은 동남아 국가의 사람들도 떠나기 시작했는데 자신들의 국가에는 아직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많지 않아 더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떠나고 나서 일부 중소기업들은 일할 사람이 사라져 골머리를 앓고 있기도 합니다. 외국인들이 떠난 이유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세계 각국, 특히 선진국들은 최근 자국민들을 위해 상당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코로나십구에 따른 경제적 충격 완화를 위해 미국인에게 일 인당 이천 달러, 원화 약 이백오십만 원을 지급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사월과 오월 두 차례에 걸쳐 이천 달러짜리 수표를 보내주는 방안으로 총 오천억 달러, 원화 약 육백이십조 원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홍콩은 지난달 이십육일 칠 년 이상 거주한 모든 성인 영주권자 칠백만 명에게 일 인당 일만 홍콩 달러, 약 백오십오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싱가포르는 이십일 세 이상 모든 시민권자에게 소득과 재산에 따라 최고 삼백 싱가포르 달러, 약 이십육만 원을, 호주는 오는 삼십일일부터 육백오십만 명의 연금, 실업급여 수급자에게 일 인당 칠백오십 호주 달러, 약 오십팔만 원을 일회성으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보게 되면 외국인들은 한국보다는 오히려 자신들의 나라가 더 안전하고 훌륭한 혜택을 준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한국인 네티즌의 트위터에 올라온 한 장의 사진이 외국인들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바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치료 후 올린 영수증이었습니다. 그 영수증에는 진료비 총액은 구백칠십만 원이었으나 그중 환자 부담액은 백사십사만 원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보건당국에서 백사십만 원을 대신 내주고 나머지 환자가 내는 사만 원도 코로나십구가 국가 지정 전염병이기 때문에 환급받게 되어 결국 환자가 부담하는 비용은 영 원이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환자가 가장일 경우에는 격리치료 생계보조비 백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한국이 불안해서 한국을 떠난 외국인들은 이 영수증을 보고 땅을 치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동남아 등의 개발도상국 외국인들은 자신들의 국가가 한국처럼 지원할 여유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국과 같은 선진국의 사람들도 후회 막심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약속한 이천 달러는 큰 혜택이긴 하지만 막상 코로나십구 치료를 받게 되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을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예로 중국 출장을 다녀온 미국인이 독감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 코로나십구가 의심되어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음성으로 단순 독감 판정이 나왔는데 병원비가 삼천이백칠십 달러, 원화 약 사백만 원 가까이 나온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본 외국인들은 한국이 가장 안전하고 훌륭한 혜택을 주는 국가였다고 하면서 한국을 떠나온 것을 후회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자 비교적 한국 입국이 자유로운 한국인 해외 거주자나 동포 비자를 받을 수 있는 한국인 이, 삼 세들의 한국 입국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의 미국과 유럽의 확진 속도를 봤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입국을 원하게 될 것인데 그들에게 소비되는 비용도 문제이긴 하지만 해외의 확진자의 한국 유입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Issue Miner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